2학년 2학기 가을 2단원 가을아 어디 있니? 왕 도토리를 만나요. 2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혜 가득 지혜쌤이에요. 그동안 잘 지냈나요? 지난 시간에는 가을의 맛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여러 가지 과일과 곡식들을 찾아보고 가을에 사람들이 하는 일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선생님과 함께 공부할 내용은 왕 도토리를 만나요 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도토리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왕 도토리라는 노래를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먼저 윤서가 재미있는 시를 지었다고 친구들에게 소개해주고 싶다고 하네요. 친구들은 시 제목이 무엇일지 한번 맞춰보세요. 선생님이 힌트를 줄게요. 이건 산에서 볼 수 있는 거예요. 잘 모르겠다고요? 자, 결정적 힌트. 어떤 동물이 정말 좋아하는 거예요. 자, 그럼 윤서가 들려주는 시를 함께 들어볼게요.
도토리 한 알 떼구르르, 도토리 두 알 떼구르르. 바빠지는 다람쥐, 바빠지는 청설모. 기다리다 기다리다 기쁜 마음에 짧은 다리에도 재빨리 뛰어온다. 다람쥐의 마음도 모르고 아이 손엔 한 움큼. 도토리는 인사도 안 하고 냉큼 도망간다.
자, 시의 제목이 무엇인지 알 것 같나요? 시의 첫 부분에 벌써 답이 나왔죠? 바로 도토리였어요. 친구들, 도토리를 산에서 본 적 있나요? 가을철 산에 가면 도토리가 여기저기 땅에 떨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또 산을 지나가다 보면 땅으로 툭툭 떨어지는 것도 볼 수 있고요. 정말 운이 좋으면 다람쥐가 도토리를 갖고 가는 모습도 볼 수 있어요. 다람쥐는 도토리를 매우 좋아하지요. 그런데 시에서는 다람쥐와 청설모가 주워갈 도토리를 지나가던 아이가 한 움큼 가져갔다고 하네요. 혹시 친구들도 도토리를 주워온 적이 있나요? 도토리는 다람쥐, 청설모, 어치, 그리고 멧돼지에게 매우 소중한 겨울 식량이에요. 이 사실을 모르고 사람들이 도토리를 주워가면 겨울 내내 동물들은 힘들어져요. 그래서 도토리를 함부로 주워오면 안 돼요. 오늘은 도토리를 생각하면서 왕 도토리라는 노래를 불러보려고 합니다.
왕도토리? 제목만 들으면 어떤 노래일 것 같나요? 윤서는 왕도토리 노래라고 하니까 어떤 장면이 상상이 되나요?
왠지 귀여운 다람쥐가 왕도토리를 열심히 가져가는 모습이 상상이 돼요.
선생님도 그냥 도토리도 아니고 왕도토리라고 하니 작은 다람쥐가 낑낑 자기 몸보다도 더 큰 도토리를 낑낑대며 가져가는 모습이 상상이 돼요. 자, 그럼 왕도토리 노래가 어떤 노래일지 한번 들어볼까요?
도토리 나무에서 왕도토리가 장독대를 두드려 깨지겠네요. 해가 쨍쨍 해가 쨍쨍 뚜껑 열었더니 제멋대로 떨어져 들어가네요. 된장 간장 고추장 장독 속으로, 고추장 간장 된장 장독 속으로 툭탁 덤바덩 들어가요. 왕도토리 박힌 된장 떱달하네요.
왕도토리 노래를 함께 들어보았어요. 상상했던 장면인가요? 윤서의 상상이 완전 빗나갔어요. 나무에서 떨어진 왕도토리가 된장, 간장, 고추장에 떨어지는 노랫말이 재미있는 노래였어요. 윤서는 노래를 들으면서 어떤 느낌이 들었나요?
왕도토리가 된장, 간장, 고추장에 떨어지는 소리가 너무 재밌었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왕도토리가 된장, 간장, 고추장에 떨어지는 소리가 재미있게 표현됐어요. 어떻게 표현되었죠?
툭딱 덤버덩이요. 툭딱 덤버덩. 떨어지는 도토리 상상만 해도 웃긴 것 같아요.
<laughs> 그러네요. 그럼 윤서라면 도토리 떨어지는 소리를 어떻게 표현하고 싶은가요?
된장, 간장, 고추장에 떨어지는 소리니까 툭툭, 첨벙 이런 소리가 날 것도 같네요.
그것도 재밌겠어요. 왕도토리니까 더 크고 무거울 것 같아서 떨어지는 소리도 클 것 같아요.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 반주에 맞추어서 노래를 불러보려고 합니다. 노래를 더 재미있게 부를 수 있는 방법 하나. 도토리가 떨어지는 소리인 툭, 탁, 덤버덩을 실감나게 불러보세요. 자, 반주에 맞추어 왕도토리 노래를 따라 불러볼까요?
도토리 나무에서 왕도토리가 장독대를 두드려 깨지겠네요. 해가 쨍쨍 해가 쨍쨍 뚜껑 열었더니 제멋대로 떨어져 들어가네요. 된장 간장 고추장 장독 속으로, 고추장 간장 된장 장독 속으로 뚝딱 땀바당 들어가요. 왕도토리 박힌 된장 짭짤하네요.
윤서 친구가 반주에 맞추어서 왕도토리 노래를 아주 잘 따라 불렀어요. 윤서의 노래 실력이 점차 좋아지는 것 같아요. 친구들도 반주에 맞추어서 왕도토리 노래를 따라 불러보았죠? 자, 이번에는 장단에 맞추어서 박을 쳐보려고 하는데요. 무엇으로 박을 치면 좋을까요?
전래동요니까 윷가락이 좋을 것 같아요.
네, 윤서 친구 말대로 윷가락, 그리고 속어로도 기본박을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는 윷가락으로 기본박을 치면서 노래를 불러볼까요?
도토리 나무에서 왕도토리가 장독대를 두드려 깨지겠네요. 해가 쨍쨍 해가 쨍쨍 뚜껑 열었더니 제멋대로 떨어져 들어가네요. 된장 간장 고추장 장독 속으로, 고추장 간장 된장 장독 속으로 툭탁 땀바덩 들어가요. 왕도토리 박힌 된장 짭짤하네요.
왕도토리 노래 참 재미있지요? 장독 속에 빠진 도토리를 떠올리면서 노래를 부르니 더 신나고 재미있었습니다. 그럼 우리 이 신나는 기분을 살려서 선생님이 한 가지 놀이를 친구들에게 알려줄게요. 이름하여 도토리 모으기 놀이. 이름만 들어도 재밌을 것 같죠? 자, 도토리 모으기 놀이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술래를 한 명 정해야 합니다. 술래는 다람쥐가 되는 것이고 나머지 친구들은 모두 도토리가 되어서 술래를 피해 도망 다녀야 합니다. 다람쥐가 정해졌으면 다람쥐가 하나, 둘, 셋, 도토리를 모으자! 라고 크게 외친 후 도토리를 모으러 달려갑니다. 윤서 친구 한번 시범을 보일까요?
하나, 둘, 셋, 도토리를 모으자.
이렇게 외친 후 다람쥐가 달리는데 만약 다람쥐 손에 닿거나 잡힌 도토리는 다람쥐가 되는 거예요. 새롭게 다람쥐가 된 친구들은 다른 도토리들을 모으러 떠나야 합니다. 이렇게 다람쥐 친구들이 달리다가 모든 친구들이 다람쥐가 되면 도토리 모으기 놀이 끝!
도토리 모으기 놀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저도 어서 해보고 싶어요.
그렇죠? 여러분들도 친구들과 도토리 모으기 놀이를 해보세요. 다람쥐가 도토리를 모으듯 도토리를 많이 많이 모아보세요. 다람쥐가 날 잡았다고 힝 슬퍼하지 말고 다람쥐가 되면 더 날쌔게 슝슝 달리면서 도토리를 모아보세요. 오늘은 친구들과 왕 도토리 노래를 부르고 도토리 모으기 놀이도 소개해드렸어요. 친구들도 윷가락이나 속으로 기본 박자를 치며 노래를 불러보고 또 가족들이나 친구들과 함께 도토리 모으기 놀이도 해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주렁주렁 가을에 나는 열매들을 관찰해보고 가을 열매를 담을 수 있는 멋진 가을 열매 바구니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
안녕!